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요, 유치권이 걸려있는 아파트 현장을 왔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동을 할 건데요. 지금 감정가 팔억, 유치권 육억, 육억, 현재 일억 미만으로 굉장히 낮은 가격으로 유찰된 해당 물건인데요. 제가 현장을 방문해서 인테리어 그 사장님하고 확인해봤더니 이 정도 금액이면 공사비가 팔천만 원 정도가 명확하지 육억은 정말 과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해당 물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유치권을 분석함에 있어서 타인 소유인지, 점유를 하고 있는지, 변제기는 도래했는지, 혹시나 소멸시효는 완성됐는지, 유치권 배제 특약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야 됩니다. 낙찰받은 이후에 해당 물건을 만약에 유치권 배제를 통해서 승소하게 되면 최소 사억 정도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와 함께 현장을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보시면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 현장에서 부동산이었고요. 저와 함께 우수 물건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어요.